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복된 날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허락하신 오늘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세계를 보게 하소서. 나만 생각하고 가족만 돌아보던 편협함의 틀에서 벗어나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운행하시는 더욱 큰 세계를 바라보며 열방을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품게 하소서. 사려 깊지 못한 말, 생각 없는 행동, 지나친 자기 과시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이 없게 하시고 겸손한 태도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게 하소서. 하나님 앞에서 부족하고 연약한 부분을 철저하게 인정하고 주님의 도우심을 전적으로 의지하게 하소서. 세상과의 치열한 전쟁에서 말씀과 기도, 진실한 삶으로 영적 우위를 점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믿음으로 살아내기 위한 몸부림 속에서 넘어지더라도 주저앉지 않고 한결같이 지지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힘차게 일어서게 하소서. 성령님, 하늘의 지혜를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행복한 한 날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